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청장님, 비상시국인 만큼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혼란스러운 지금의 정국 어떻게 지켜보고 계십니까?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해서 거부하는 어떤 세력도 저는 단호히 거부합니다.
음,
민생을 위해서 국정이 빨리 안정되고 문제가 된 부분은 철저히 조사, 처리, 처벌, 수순을 밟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우리 대덕구 공직자 분들에게도 뭐 행정 서비스 이런 거 흔들림 없이 하라는 어떤 당부의 말씀도 해주셨죠?
네, 지난주 그 확대 간부회의 때 공직자로서의 본연의 임무에 충실해주고 특히 언행에 조심을 기해서 국민들이 그러지 않아도 어려운 시절에 좀 안정을 찾고 민생에 전념할 수 있도록 공직자로서의 직분을 다해달라는 당부를 드렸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제 대덕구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벌써 한 해 끝자락 12월을 보내고 있는데요. 한 해를 결산하고 내년 구정의 방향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죠.
그렇습니다. 2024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습니다.
<laughs> 네.
정말 너무나 빠르게 세월이 지났는데요.
음,
올 한 해도 제가 꿈꾸는 대덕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잘 사는 대덕, 또 그리고 모두가 함께 행복한 대덕, 즐거운 대덕을 만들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쉼없이 달려온 2024년이었습니다.
네. 음, 네.
민선 8기 2년 6개월이 정말 삽시간에 이렇게 지나간 듯 합니다.
음, 네.
네.
임기 2년 6개월 동안 대덕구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궁금한데요. 그동안의 주요 성과와 소회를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대덕구는 민선 8기 출범 이후 2년 6개월 동안 우리 희망찬 미래 또 따뜻한 복지 환경 등 6대 구정 방향을 충실히 또 그리고 끊임없이 추진한 2년 6개월이었습니다.
네.
특히 올해는 연축 도시개발사업 실시계획 인가, 대덕구 신청사 건립, 지열 설비공사 착수, 2024 대덕 물빛축제의 성공적 개최, 석봉 복합문화센터 개관, K돌봄 대표 도시로서 발돋움할 수 있었던 어르신 통합돌봄 사업 등의 큰 성과와 60건의 공모사업 선정으로 국시비 493억 원을 획득하는 등 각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러나 여러 가지가 아직도 대덕구에는 부족한 게 많이 있습니다.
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대덕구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내서
네.
대덕구의 가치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네. 아, 최근에는 공약 추진 상황을 설명하는 그런 자리도 가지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대덕구는 화합과 통합, 연대와 협력, 공정과 자율의 3대 핵심 가치로 희망찬 미래사회 등 6대 구정 방향을 설정하였고 45개 공약사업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네.
24년 10월 말 기준으로 공약 이행률이 77.7%로 45개의 공약사업 중 25건의 공약사업을 완료했고 나머지 20건의 공약사업도 정상 추진되고 있어 2024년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SA 등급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네.
주민과 소통하고 공약사업 추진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지난 12월 4일 청소년 어울림센터에서 민선 8기 공약사업 주민보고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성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2024년 매니페스토 공약 이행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달성하고 여러 공모사업에 선정돼서 약 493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네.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비결이란 게 달리 있는 것이 아니고 최선을 다해서 국민을 섬기고 또한 대덕구의 공직자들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거기에다가 덧붙여서 대덕구민들이 적극적으로 응원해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러한 모든 분들이 힘을 모아서 지혜를 모아서 그러한 결과물을 낳았고요.
네,
또한 국시비 확보에서도 청사 건립 기금이라는 말 그대로 돈 먹는 하마가 있지만 또 재정 자립도가 대단히 열악한데 그러한 것을 위해서 커버하기 위해서 공모사업에 적극적으로 공모를 해서 많은 공모사업에 선정돼서 우리가 부족한 재원을 공모사업을 통해서 보완하는 그러한 역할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이러한 공모사업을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준 대전시와 그리고 지역 정치권에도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대덕구는 재정 자립도도 굉장히 낮은 편이죠.
그렇죠. 네.
그런데 올해는 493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네요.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요, 연축동 신청사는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금년 10월에 지열 설비 착수식을 시작했습니다. 신청사는 연축동에 지상 9층, 지하 2층으로 48,810평방미터로 지어지고요.
네,
거기에는 의회와 보건소도 함께 지어집니다.
음,
건립비용이 당초 원래 계획했을 때는 한 1,200억 정도가 계상이 됐었는데 인건비와 자재대 상승 등으로 약 한 1,600억으로 이렇게 증액이 됐죠.
네, 음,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재정 압박이 더 가해지고 있는데요.
음,
청사 건립기금을 지금 제가 취임해서 한 600억을 기금을 적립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한 900억 정도 기금 적립을 해서 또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청사 부지를 매각하면 대전시에서 매입을 해주기로 약속이 돼 있는 거죠.
음, 네, 음,
한 500억 정도. 그리고 나머지 한 200억 정도는 기타 재산을 매각하고 또 기금을 내년, 내후년 이렇게 적립하면 저희들이 필요로 하는 1,600억 정도의 충당금은 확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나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그곳에 예산이 투입되다 보니까 다른 사업에 예산이 부족해서 대전시의 도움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아, 신청사 건립과 더불어서 연축 도시개발 사업의 추진 상황도 궁금합니다.
네, 연축 도시개발 사업은 혁신도시가 핵심입니다.
네,
그곳에는 구청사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공동주택과 유통단지 그리고 혁신도시에 유치할 수 있는 공공기관이 이제 선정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아직 선정이 되지 않고 용역기간이 또 연장돼서 대단히 유감스러운데 지금 LH에서 기본적으로 혁신도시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정상적으로 잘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연축 도시개발 사업은 대덕구의 남과 북으로 나눠져 있는 중앙부를 연결해서 중앙이 단단한, 허리가 단단한 도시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출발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지역이 앞으로 좀 늦었지만 공공기관이 이전하고 또 수자원공사 대전시와 대덕구가 함께하는 디지털 물산업밸리 단지가 신대뜰에 들어서고 그리고 도시철도 2호선 트램 지선이 연축까지만 오도록 돼 있는 것을 지금 대전시에서 약속을 회덕역까지 연장해서 회덕역이 환승역이 되도록 하고, 그리고 대덕구에 대전시에서 약속한 스포츠 콤플렉스 아레나 돔구장이 이제 대덕구에 유치가 되면 그곳이 아마 상당히 응집되는 도시 기능을 할 것이고, 지금 많이 건설이 돼 있는 회덕 IC와 회덕 IC 옆에 신문교가 건설이 되면 그곳이 연축 혁신도시 주변이 교통 허브로 이렇게 발달되지 않을까 하는 전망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신탄진에서 계룡까지 이어지는 광역철도망 사업이 오늘 트램 착공식 한 것처럼 광역철도망도 트램과 거의 비슷한 시기에 완공이 되면 대덕구의 어떤 그 교통 기반 시설은 다 완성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음, 어, 아, 네. 음, 네. 네. 음, 네. 아, 음, 네. 음, 어, 네. 음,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아, 고물가와 경기 침체로 인해서 소상공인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을 비롯한 자영업자들을 위한 대덕구만의 정책이 있다면요?
네, 2022년 7월부터 민선 8기 대덕구정을 이끌어오면서 대덕구 경제 최후의 보루인 소상공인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우선 어느 지자체와 마찬가지로 하고 있는 소상공인 경영안정기금 대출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네,
그동안은 15억 원의 사업비를 가지고 대출 지원을 하고 있었는데 2023년부터 제가 취임하고 48억 원으로 3배 이상 확대해서 시행하고 있고, 현재까지 320개의 사업체가 지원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또한 대표적 소상공인 지원 정책 일환으로 대덕 중소기업 혁신성장벨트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업은 대전 대덕산단, 그리고 오정 소공인 집적지구, 그리고 평촌동 소공인 집적지구에
음,
혁신지원센터를, 성장벨트에 혁신지원센터를 조성해서 그곳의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키우는데 저희들이 특화지원센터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전국에 42곳이 있는데 대덕구에는 2곳이 지원센터가 유치돼서 우리 대덕구에서 사업을 하시는 중소 소공인들에게는 특별한 혜택을 더 주고 있는 센터가 개설이 돼서 3월과 10월에 개설이 돼서 지금 운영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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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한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들이 맥주 페스티벌을 개최해서 지역 골목 상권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를 했고, 또한 청년 창업 지원을 위해서 빈 점포를 활용해서 지금 10호점을 지금 12월까지 개점해서 운영하고 있고, 또 법동시장에는 고객 지원센터를 개설을 완공을 해서 지금 오픈을 한 상태에서 법동시장도 활성화를 위해서 또 그리고 내년에는 주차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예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예.
빈 점포 활용은 청년 창업에 지원하는 거죠?
그렇죠. 청년들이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면 빈 점포에 들어가는 인테리어 비용, 간판 비용, 월세 이런 것을 저희들이 2천만 원까지 지원을 하는 제도입니다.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대덕구에서는요, 또 취약 계층을 위해서 다양한 복지 사업에 도전하시는 걸로 보입니다. 복지 정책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네, 민관협력 거버넌스를 바탕으로 대덕구에서는 보건의료, 요양, 돌봄 등이 필요한 주민에게 통합적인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덕형 마을 돌봄 서비스가 제 공약 사업으로 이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기존 돌봄 서비스에 제공되지 않는 퇴원 환자 돌봄, 또 방문 목욕 등 체험 돌봄, 긴급 사유 발생 시 틈새 돌봄, 경증 치매 어르신 헬스케어 서비스 등 이용자 중심의 다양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운영하는데요.
네,
또한 저출산 시대에 대처하기 위해 아이 키우기 좋은 대덕구를 만들고자 여성 친화도시 실현, 그리고 어린이집 환경 개선, 아동학대 사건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을 위한 24시간 당직체제 운영 등 보육 관련 정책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답니다.
음, 음, 네,
다른 지자체의 정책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대덕구만의 복지정책을 만들어서 대전시 최초로 1인 가구 모바일 안심케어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고, 대전시 최초로 방문의료 지원센터를 조성했으며, 대전시 최초로 어르신 케어 안심주택 늘봄채를 개소하여 지금 입주를 마쳤고요.
음, 네, 네, 음, 네,
전국 최초로 어르신 돌봄 건강학교를 운영하여 큰 성과를 이루고 있고, 오늘 성과 공유회를 마쳤습니다.
어, 네, 아, 네,
그 결과 의료돌봄 통합지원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고요.
음,
전국 지자체 보육정책평가에서는 저희들이 작년에 이어서 대통령상을 또 수상했고요.
음,
아동학대 신속대응 등 우수정책으로 인정받아 지방자치단체 적극행정 종합평가 전국 자치구에서는 69개 자치구 중에 1등을 하였습니다.
네,
또한 치매안심센터 전국 기관평가에서는 A등급을 수상하였고 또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네.
아, 말씀하신 것처럼요. K돌봄 대표도시 대덕구의 우수 복지 정책을 배우기 위해서 전국 곳곳에서 방문이 이어지고 있죠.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주목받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덕구의 우수 복지정책을 배우기 위해 24년에만 전국에서 29개 지자체에서 벤치마킹 방문과 우수사례 발표 요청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지난 7월에는 제주 MBC에서 우수 사례로 다큐멘터리 촬영을 위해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아, 네.
대덕구에서는 초고령 사회를 선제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대덕형 마을돌봄 모델 구축, 돌봄 건강학교 조성, 방문의료센터 조성, 케어 안심주택 운영 등 의료와 돌봄, 주거를 통합한 서비스를 제공했고요.
네.
이는 어르신들이 중증화 예방을 위한 지역사회에서 계속 거주하고 가능한 모범적인 사례로 24년 의료 돌봄 통합지원 우수지자체 선정의 영예를 안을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앞으로도 우리 우수 사례를 공유를 통해 지역사회 통합돌봄의 새로운 모델을 선두해 나갈 계획입니다.
음, 네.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생활 SOC 시설 복합 커뮤니티 센터 조성에도 힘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추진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대덕구는 국민들의 휴식과 여가를 즐기면서 문화예술 등을 향유할 수 있도록 주민을 위한 생활 SOC 시설인 복합 커뮤니티센터 조성에도 힘쓰고 있고요.
음, 네.
다양한 공공시설을 한 곳으로 모으고 각종 생활기능을 유기적으로 배치하는 집적화를 통해 이웃과 소통 공유의 공간을 넓힌 것이 특징입니다.
네.
대덕구의 첫 작품인 중리근린공원 복합문화센터로 지하 1층, 지상 2층, 연면적 2231평방미터로 건립됐고 23년 10월부터 지금 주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이용되고 있고요.
네.
센터 1층에는 작은 도서관과 생활문화센터, 2층에는 국민체육센터가 조성되어 주민들의 소통과 화합은 물론 평생교육의 장으로서 지역민들의 문화 향유의 구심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또한 중리 복합문화센터 개관에 이어서 석봉 복합문화센터도 마침내 지난 7월 개관해서 운영 중에 있고요.
네.
신탄진 목상동, 석봉동, 덕암동, 북부권 사계동 지역 주민을 위해 건립된 석봉 복합문화센터는 지상 2층, 지상 3층, 지하 2층으로 연면적 12,639평방미터로 건립되어 행정복지센터를 비롯해서 도서관, 주민건강센터, 로컬 푸드 매장, 국민체육센터 등 주민들이 시설이 곳곳에 배치돼 지역민들의 문화와 편의시설 갈증 해소에 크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아, 또 신탄진 지역에는요, 오는 2028년까지 또 하나의 복합 문화센터가 들어설 예정이라고요.
네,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24년 학교 복합시설 공모에 대덕구 세일 복합문화센터 건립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음, 네.
연면적 4,300평방미터 지하 2층, 지상 1층 규모로 지하 1층은 우리 학생들을 위한 생존수용센터, 그리고 주차장과 도서관이 들어서고요.
음, 네. 음,
지상 1층에는 도서관, 북카페, 돌봄교실 등이 조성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음,
사업비가 한 250억 정도 되는데 175억 원의 예산을 국비로 지원받도록 확정이 됐고요.
네. 네.
25년 건축 기본 설계와 실시 설계를 시작으로 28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신탄진 얘기가 나와서요.
예. 네.
신탄진 역인가요? 우리 인천공항에 가는 정류장이 생겼죠?
네. 네, 한 15년 이상 대덕구 북부권 신탄진 지역 주민들의 정말 숙원 사업인데 간절하면 풀린다고 제가 취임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원래 아는 신탄진 휴게소에 공항 가는 간이 정류소를 만들어서 복합터미널에서 휴게소, 신탄진 휴게소 들려서 사람을 탑승시키고 이렇게 공항 가는 계획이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좋은 안인 신탄진역, 그러니까 신탄진 지역 인구 밀집 지역에
음, <laughs> 네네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버스 정거장이 생겨서 복합터미널에서 신탄진역 앞에 와서 사람을 탑승시키고 옛날에 청원 톨게이트,
네. 음, 네.
청주 남부 톨게이트죠.
음,
그곳으로 해서 공항을 가도록 해서 신탄진 지역 주민들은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훨씬 더 좋아졌고요.
음, 음, 네.
차를 가지고 오지 않고 캐리어를 끌고 신탄진역에 와서 바로 공항 가는 버스를 탈 수 있는 아주 정말 훨씬 더 좋은 안이 내년 3월부터 실행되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내년 3월부터요.
네네.
신탄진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대덕구 구민들이 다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론입니다.
음.
예.
아, 그리고요. 대덕 물빛 축제가 대덕구 대표 축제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대덕 물빛 축제가 어떤 축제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대덕 물빛 축제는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 우리 대청호와 그리고 고래 테마의 경관 빛이 어우러지며 경관 전시 체험을 연계해서 매년 4월에 한 달여간 개최되는 대덕구의 대표 축제인데요.
음, 네.
타시도의 도시명 소비축제나 농어촌 지역의 생산물 판촉형 축제와는 달리 대덕 물빛축제는 관광산업 육성을 목표로 민선 8기에 발굴한 독창적인 축제입니다.
네.
구민과 외지 관광객들이 높은 평가로 2024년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에서 프로그램 특별상을 받았고요.
네.
누적 관광객 70만 명 유치 및 직접 경제효과 195억 원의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네.
또한 대덕 물빛축제를 기획하면서 다른 지자체와 차별화하기 위한 전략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컨셉으로 대덕 물빛축제는 고래를 컨셉으로 기획한 축제로 대덕구 이현동의 고래설화를 모티브로 기획함으로써 전국적인 호기심을 유발했고 관심도를 높여 효과를 발휘했고요.
음. 네. 음. 네.
특히 기획의 확대를 위해 고래 컨셉의 동화책을 발간하고 주제가를 만드는 등 프로그램 발굴 외에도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축제기간 일반적으로 지역축제는 3, 5일 정도의 기간으로 진행되는데 대덕 물빛축제는 한 달간 지속해서 진행함으로써 체류형 관광을 목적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음. 네.
이러한 차별화가 축제의 성공은 물론 관광객 유입도 확대했고 결국 우리 대덕의 브랜드 가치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여러 가지 말씀 나눴는데요. 많은 성과도 있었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물리적으로 예산상 시간적으로 이렇게 아직 제가 이루고자 하는 계획들이 다 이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데, 가장 중요한 청사 이전이라는 큰 과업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혁신도시를 제대로 완성해야 된다는 큰 과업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부족한 부분을 촘촘히 채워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했지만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고, 특히 공공기관 이전이 제때에 지금 안 되는 부분은 참 두고두고 좀 아쉬움으로 남지 않을까 싶어서 하루빨리 내년에라도 좀 결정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대덕구의회가요, 장기간 파행을 겪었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도 지방의원을 경험한 단체장으로서
음, 네,
의회는 의견이 다른 여러 가지 생각들이 용광로처럼 이렇게 녹여내는, 다른 생각들을 녹여내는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녹여내는 과정이 지나치게 너무 오래 걸렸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단히 안타까웠습니다.
네, 음, 음,
저는 철저히 의회주의자라고 생각하고 구청장 역할을 하면서 의회가 오직 구민의 눈높이와 구민의 뜻을 반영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의원님들 각자의 어떤 자리 이런 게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의원님들이 늘 겸손하게 구민의 입장에서 좀 상호 의견이 다르더라도 존중하고 어떤 때는 배려까지도 하면서
네. 음, 음,
타협해가는 그런 정치 모습을 보고 싶고요.
네.
그나마 늦었지만 이제 해결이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청장님은 소탈한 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직원들과의 소통은 어떤 방법으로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직원들하고 소통하는 방법은 사실은 뭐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직원들하고 뭐 우리 점심시간에 작은 음악회를 통해서 그 달에 생일인 직원들 같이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요.
음,
또 그 신규 직원, 또 중견 간부, 간부 이렇게 그룹별로 만남의 시간을 갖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큰 과업을 이루었을 때 그 과업을 이룬 그 부서를 전체 같이 초청해서 대화의 시간을 갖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런 직원들을 따로 이렇게 면담을 통해서 위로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소통을 해나갑니다.
네. 음, 음, 네.
네.
청장님만의 인사 원칙, 인사 철학은 무엇입니까?
네. 기본은 있습니다.
음,
기본은 그동안에 그 직원들이 성과표, 성적표 이게 있는 거고, 그리고 혁신 인사를 가미해서 하는데, 혁신 인사 가미하는 것은 구행정을 선진적으로 끌고 갈 만한 직원들을 발탁해서 발탁 인사를 하는데요.
네. 음, 음, 어, 네.
그런 것은 대개 어떤 선진 우수 사례를 어떤 선도적으로 이렇게 발굴해서 행정에 접목시킨 직원들을 좀 발탁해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요. 내년 구정 목표 세우셨을 텐데 무엇입니까?
네, 25년 민선 8기 사실 실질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마지막 해입니다.
네,
국민 여러분께 약속한 공약사업의 성공적 완료와 함께 지역 주요 숙원사업의 속도감 있는 진행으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행정 역량을 모아나갈 계획이고요.
네,
25년 구정 운영의 방향은 크게 대덕의 웅비를 위한 신성장 도시 기반을 마련해서 내일이 기대되는 도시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음, 네.
이러한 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특히 웅비하는 대덕의 미래를 위해 연축동 신청사 건립공사 본격화를 계기로 해서 연축지구 도시개발사업, 대전 디지털 물산업밸리 조성, 다목적 공연장 복합시설 등이 추가된 대덕구 아레나 복합문화시설, 리틀돔 야구장 건설 등과 같이 그간 구성에만 머물러 왔던 신대 연축지구 등 종합개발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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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한 재정 여건도 올해와 마찬가지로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실효성이 낮은 사업과 유사 중복 사업을 과감히 구조조정해 가용 재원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덕 구민들에게 한 말씀 남겨주세요.
네, 2025년에 어려운 경제 여건과 구정이 난제들을 지혜롭게 헤쳐나가고 신중하게 변화를 도모하며 도시를 재탄생하도록 분골쇄신의 노력과 처음에 품고 다짐했던 마음을 잊지 않고 끝까지 지키며 결과를 만들어 나갈 것을 엄중히 대덕구민께 약속드립니다.
네.
또한 CBS 시청자 여러분 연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웃음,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상이 즐거운 대덕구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